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왕쉬운 영어의 정코치.
왕쉬운 영어의 김재현입니다.
아, 여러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 또 우리 단어 공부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미국에 가는 것을 포기하다.
Give up going to America.
예, give up. 잘하셨습니다. 불을 켜다, 전등을 켜다.
Take on the light.
하하하. 예, turn on, 그죠?
<laughs> 그렇죠.
예, turn on the light.
<laughs> 네.
일부러 틀리신 것 같은데.
아유, 전혀. <laughs>
<laughs> 자, 불을 끄다.
Turn off the light.
예, turn off. 좋습니다. 자, 나에게 거짓말하다.
Lie to me.
아, lie to, lie to. 자, 나의 친구와 놀다.
Hang out with my friends.
음, 좋습니다. Hang out with, 뭐뭐. 삼 호선, 지하철이죠. 삼 호선으로 갈아타다, 환승하다.
Transfer to subway line number three.
오케이, transfer to. 좋습니다. 인천으로 이사가다.
Move to Incheon.
Move to 인천. 자, 나의 시간을 낭비하다.
Waste my time.
좋습니다. Waste. 나의 시간을 아끼다.
Save my time.
예, save my time. 좋습니다. 나의 시간을 보내다, 쓰다.
Spend my time.
예, spend. 좋습니다. 나의 어린 시절을 회상하다, 떠올리다, 추억하다.
Call back my childhood.
좋습니다. Call back. 자, 좋습니다. 당신의 전화번호를 암기하다.
Memorize your phone number.
네, 나의 생일을 기억하다.
Remember my birthday.
예, 좋습니다. 자, 출장 가다. 출장 가다.
Go on a business trip.
좋습니다. 자, 나의 스마트폰을 고치다, 수리하다.
Fix my smartphone.
네, fix. 좋습니다. 그 문제를 없애다, 제거하다.
Get rid of the problem.
네, get rid of, 뭐뭐. 자, 미국에 갈 계획입니다.
Plan to go to America.
좋습니다. Plan to go. 자, 이것, 이것 좀 봐. 이것 좀 보세요.
Look at this.
그치? Look at, look at. 자, 사진을 찍다.
Take a picture.
Take a picture. 자, 내가 약속할게. 약속, 약속하다.
Promise.
Promise. 좋습니다. 우리의 만남을 연기하다, 연기하다.
Delay our meeting.
Delay 좋습니다. 자, 서울에 도착하다.
Arrive at Seoul.
Arrive at 좋습니다. Arrive at. 자, 여행하는 것을 즐기다. 즐기다.
Enjoy traveling.
예. 일곱 시에 일어나다. 일어나다.
Get up at seven.
Get up. 좋습니다. 잘하신데요.
<laughs>
택시를 타다.
Take a taxi.
예, take a taxi 좋습니다. 돈을 벌다.
Make money.
예, make money 좋습니다. 샤워하다.
Take a shower.
Take a shower. 자, 티비를 보다.
Watch T V.
영화를 보다.
See a movie.
그렇죠? 음악을 듣다.
Listen to music.
좋습니다. 설거지를 하다.
Wash dishes.
좋습니다. 뭔가를 요리하다. 요리하다.
Cook something.
산책하다.
Take a walk.
예, take a walk. 좋습니다. 열심히 일하다.
Work hard.
Work hard. 좋습니다. 집에 돌아가다.
Come back home.
예, come back home, go back home. 뭐 이렇게 둘 다 해도 됩니다.
네.
복습 시간은 이걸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계속 반복되고 있으니까 꾸준히 듣고 계시면 다 좀 기억들 좀 나실 거예요. 자, 그러면 오늘 배울 동사는 이겨내다, 뭐 극복하다. 우리가 뭐 살아가다 보면 이제 어려움 따위를 이겨내야 되는 혹은 극복해야 되는 어떤 그런 상황들이 있을 수 있잖아요.
그렇죠.
그죠?
많죠.
어. 요럴 때 쓰는 동사 혹시 김 제자님 아세요?
Overcome 이라는 어, overcome.
네, 맞습니다. 자, overcome. 자, 네, overcome.
네.
이렇게 정해봤습니다. 이 상황을 극복하다. 자, 이 상황을 이겨내다. 이제 situation이란 걸 들어보셨죠?
Situation.
네, situation.
이게 무슨 situation이야?
네, 아, 이게 무슨 상황이냐?
<laughs> 이런 말 할 때.
이제 상황이에요.
<laughs> 네, situation.
자, 자, this 이라면 이, 그러니까 this situation 하면 이 상황이니까. 자, overcome this situation. 자, 이러면 이 상황을 이겨내다, 극복하다. 이런 뜻이 됩니다.
네.
첫 번째 동사를 이걸로 정하겠습니다.
네.
자, 이 상황이 아니고 그 상황 이러면 어떻게 돼요?
That situation.
네, 맞습니다. 네. 자, that 해도 그가 되고, 뭐, the 해도 정관사 the를 붙여도 되는데, 자, that situation을 하겠습니다.
아, 네.
그러니까 overcome that situation, 뭐, 그 상황을 뭐, 이겨내기 위하여, 자, 뭐, 이런 식으로, 어, 말을 할 수 있는데, 그러면, 어, 그것을 극복하다. 자,
Overcome the, overcome it.
예, overcome it. 자, overcome it.
네.
자, 이러면, 자, it도 그것이죠. 그죠?
네.
아, 그러면, 이러한 어려움, difficult. 혹시 들어보셨는가 모르겠는데, 그죠?
많이 알죠? 네.
어, 그 difficult에다가 끝에 y자를 하나 붙이면 difficulty가 되면서 어려움이라는 명사가 돼요.
음.
이러한 어려움을 극복하다, 이겨내다 이러면 어떻게 하죠?
Overcome this difficulty.
그렇죠. Overcome this difficulty. 자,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럼 예문 하나 들어보겠습니다.
네.
나는 이러한 상황을 이겨낼 필요가 있어요.
I need to overcome this situation.
그렇죠. 잘하셨습니다. 자, I need to overcome this situation. 자, 이렇게 하면 됩니다.
네.
좋습니다. 두 번째 동사 알려드리겠습니다. 두 번째하고 세 번째 동사가 약간 비슷해요. 근데 조금 개념 차이가, 직장인들이 세미나나 뭐 이벤트 이런 데 참가하는 어떤 그런 행위 있잖아요. 어디 어디에 참가하다.
음.
혹시 이 동사 아세요?
참가하다?
어, 어디 어디에 참가하다.
보통 동사 attend, attend, 참여하다?
어, attend. 어, 어, 제가 말하고자 하는 거는 take part in이에요. Take part, 예, 예, take part in the seminar.
Take, take part in.
이게 두 번째 동사인데, 이제 attend하고 take part in이 약간 헷갈려요. Attend는 그 우리가 내가 어디 소속돼 있는, 그게 예를 들어서 뭐 학교, 학교 수업에 참석하다, 출석하다 이러잖아요.
네.
학교 다닐 때 출석하다.
음, 네.
그러니까 어떤 동아리나 어떤 소속돼 있는 곳에 참석하는 걸 attend라 그러고, 세미나 같은 건 어떤 소속 개념이 아니고 그 필요한 사람들이 찾아가는 거예요.
음, 참석하는 것. 네.
그죠?
음,
소속된 게 아니고. 그러니까 이런 건 참가하다 그러고, attend는 출석하다. 그러니까 참석하다.
음,
두 번째 단어 이게 take part in. 자, 이렇게 정해놨습니다. Take란 동사의 과거형이 뭐죠? 과거형이?
took.
아, took. 좋습니다. 그러니까 뭐 나는 그 세미나에 참석했었다 이러면 I took part in the seminar. 자, 이렇게 쓰시면 돼요.
음, 네.
어, 어, 바꿀 수 있겠죠, 그죠? 예문을 하나 들어보겠습니다. 나는 다음 주에 어떤 세미나에, 자, 이제 부정관사를 씁니다. <laughs> 자, 어떤 세미나에 참가할 예정입니다.
네. 음, I'm going to take part in a seminar
음? 다음 주에.
next week.
오케이, 한 번 더 해보세요.
<laughs> I'm going to take part in a seminar next week.
<laughs> 그렇죠. 아유, 잘하셨습니다.
아, 되게 어려워요, 이거.
어, 어려워요.
네, 어려워요.
이제 뭐 우리가 지금까지 배워온 것들이 섞여서 쉽게 말해 짬뽕 돼서 넘어가요. 미래 예정에다가 숙어 동사에다가 부사도 하나씩 들어가고, 어, 이러니까 자.
네. 그럼요. 다 할 줄 알아요.
<laughs> 오케이, 좋습니다. 자, 마지막 아까 얘기했던 우리 김 제자님 얘기했던 attend. 엄밀하게 하면 출석하다에 가까워요. 뭐 참석하다도 되는데 어디 어디에 출석하다.
네.
Attend the meeting. 자, 그 모임에 참석하다, 출석하다. 자, 이렇게 하십니다. Attend the meeting이 세 번째 동사입니다.
네.
자, attend도 이제 여러분들 과거형을 이제는 조금 과거형에 대해서 관심을 가져야 될 시점이기도 해서 이제 과거형을 한 번씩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네.
자, attend는 현재형이고 과거형은 attend 뒤에다가 ed를 붙이면 됩니다. Attended라고 했습니다.
Attended.
네, attended, did.
네.
다른 예문으로는 자, 그 수업, 자, 클래스, 그 수업에 참석하다. 답변 한번 해보세요.
Attend the class.
그죠? Attend the class 이라면 그 수업에 어, 참석하다, 출석하다 이렇게 됩니다. 자, 그 영어 수업에 출석하다. 자,
Attend the English class.
그죠? Attend the English class. 자, 이렇게 하면 되고. 자, 이번에 이제 예문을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우리 앞에 추측에 관한 조동사가 있어요. 그걸 좀 생각을 하셔야 돼. 자, 나는 오늘 그 영어 수업에 참석할지도 몰라요.
음, I may attend the English class today.
오늘. 그렇지. 한 번 더, 한 번 더 읽어.
I may attend the English class today.
오케이, 좋습니다. I may attend the English class today. 이러면 나는 오늘 그 영어 수업에 참석할지도 몰라.
네.
자, 오늘 동사는 이렇게 세 가지인데 첫 번째 동사가 overcome this situation. 자, 두 번째 동사가 take part in the seminar. 자, take part in the seminar. 세 번째 동사가 attend the meeting. 자, 이렇게 정했습니다. 자, 예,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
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